네, 원장님 요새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면서 사람들이 얼굴에 피지라고 하죠.
네네.
소위, 소위 말하면 개기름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럼 기름종이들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음.
근데 이게 어, 기름종이 사용이 좋다 안 좋다 갑론을박이 많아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기름종이 어, 애매합니다. <laughs> 한마디로 좀 애매한데, 이제 피지 분비가 어떤 조건에서 많아졌는지에 따라서 조금 다를 것 같아요. 피지가 정말 많다 그러면 피부에 별로 좋을 건 없거든요. 어, 피지가 굳어서 여드름을 유발하기도 하, 하기 때문에 적정한 피지를 제거해 주는 것은 좋아요. 근데 너무 과도하게 제거를 하면 피지의 고유 기능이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러면 이 피지가 과연 무슨 역할을 하는지 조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피지는 자외선 차단제 역할을 조금 해줘요. 천연 자외선 차단제라고 하는데 여름철에 피지 분비가 많아져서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보습제 역할을 조금 해요. 우리 피부에 유막 현상을 이렇게 해서 피부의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부가 건조할 때 피부에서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일이 피지를 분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수를 하고 피지를 닦아내면 건조한데 보습제를 바르지 않고 뭐 일 분, 이 분, 삼 분이 지나면 건조해지지 않은 이유가 우리 몸에서 피지를 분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피지가 하는 기능들이 되게 많죠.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주로 하, 합니다. 트러블을 만들기도 하지만. 그래서 과도한 피지 분비로 인해서 트러블이 생긴다 그러면 적당량의 피지를 제거해주는 건 좋은데, 만약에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피부가 되게 건조해서 어, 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몸에서 할 수 있는 일이 피지 분비밖에 없으니까 피지를 분비했는데 그것마저도 기름종이로 내가 제거를 한다. 어, 뭐 나는 건조한데 이놈의 피지가 왜 나와서 내가 기름종이로 다 제거해야지 하고 이렇게 제거해버리면 피부 입장에서는 어? 내가 피부를 보호하려고 피지를 분비시켰는데 피지가 다 없어졌네 이렇게 느끼거든요. 그럼 또 분비합니다. 악순환의 고리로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아이러니하긴 하지만 피부가 되게 건조하면서 피지 분비가 많은 분들은 보습제를 발라줘야 돼요. 그 기름 있는 곳에 기름을 닦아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콜레스테롤, 세라마이드, free fatty acid라는 성분이 들어간 어, 피부 장벽 기능에 도움이 되는 보습제를 발라주면 우리 몸에서 아, 내가 피지를 다 분비해서 내 피부 기능이 정상화됐구나 이렇게 느끼죠. 그러면 분비를 줄입니다. 그래서 피지가 우리 피부의 손상에 보상성으로 분비될 수 있다는 것을 조금 아셔야 되고요. 반면에 그냥 지성 피부가 있어요. 그냥 난 건조하지도 않고 세수 막 이렇게 꼼꼼히 했는데도 바로 기름지고 나는 당김이 전혀 느끼지 않는 분들은 지성, 극지성이죠. 그런 분들은 적당량의 피지를 제거해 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피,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 피지를 제거를 할지 아니면 보습제를 좀 보충해서 피지 분비를 줄여줄 수 있는지가 좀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죠. 근데 그거는 전문가와 상담을 조금 해보셔야 돼요.
근데 첫 번째 가장 간단한 거는 내가 피지 분비가 많으면서 얼굴이 당김 증상이나 따가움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내가 피지 분비가 많은데 당김 증상이나 따가움이 있다 그러면 피부 장벽 손상을 동반한 피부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과도한 피지 제거보다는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는 보습제나 어떤 치료들을 먼저 받는 게 중요한 것이죠.